인터라인 줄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터라인 줄을 낄 때는 먼저 손잡이 밑에 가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가이드의 줄을 먼저 통과를 시켜주시고 남은 줄을 이제 초리대 속에다가 넣어주셔야 되는데 그냥 넣으면은 여기에 넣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공해드린 이렇게 와이어 선이 있거든요. 자, 와이어 선을 이용해서 넣어주시는데 약간 바늘에 이제 실을 뺀다는 그런 느낌으로 끝부분에 이렇게 고리가 돼 있는 데다가 합사 줄을, 끝줄을 넣어줍니다. 끝줄을 여유있게 한 일 미터 정도 쭉 뽑아서 이렇게 쭉 뽑아서 통과를 좀 시켜주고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 반대쪽 와이어를 구멍 가운데를 구슬 꿰듯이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넣으시지 말고 다음 낚싯대에 구멍을 확인하고서 같이 넣어주시면은 한 번에 넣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쭉 통과를 시키면은요, 이제 초리대 top 부분에 줄이 제대로 통과가 됐다고 하면은 줄이 쏙 나올 겁니다. 부분에 나왔나요? 이거 지금 보면은 중간에 잘못 나왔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잘못 낀 겁니다.
자, 냉장고 위에서 고생하고 계십니다. 상당히 높거든요. 냉장고에 올라가신 이유가 있나요?
아, 높이가 이 정도 되는 사다리가 저희가 없습니다.
아, 사장님한테 드리는 메시지인가요?
탑차가 있으면은 올릴 때 정말 멋지게 할 텐데 저희가 없는 관계로 했고요. 자, 그 중간에 이렇게 통과가 됐습니다. 자, 끝에가 통과가 되면은요, 쭉 잡아서 빼시면 돼요. 쭉 잡아서 빼면 연결돼 있던 이 합사줄이 쭉 하고 통과됩니다. 이렇게 통과를 시키고 난 뒤에 손잡이 부분을 여유줄 없이 통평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끼워서 이렇게 맞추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끼워놓고 맞추는 게 훨씬 빠르고 확실합니다. 네, 이렇게 빼주시고 여유로 한 이 미터 정도 빼놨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 낚싯대 필 때처럼 하나씩 쭉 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선상에서 낚시를 하실 때 끼워놓고서 끼시면 편한데 빼놓은 상태에서 한 번에 끼시려다가 초리대를 바다에 떨어뜨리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줄을 다 껴놓고 껴놓고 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줄끼기 완료했습니다.